2023년 열심히 달려오시고 뛰어오시고 여러분 진정으로 애쓰고 힘써 달려오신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런데 끝이 아니라 우리는 끝을 얘기하지만 하나님은 다시 새로운 날을 준비시키시고 허락하시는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 아멘.
예, 어느 기도원에 갔더니 이렇게 기록되어 써 있더라고요. 여러분의 서 있는 낭떠러지, 그것은 낭떠러지가 아닙니다. 여러분 누구에게는 그것은 낭떠러지일 거예요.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그것이 출발점이 되어지는, 할렐루야! 예? 세상 사람들은 낭떠러지지만 우리는 그 절벽 아래서도 그 절벽 끄트머리에서도 우리는 새로운 꿈을 꿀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요 축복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 빌립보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그가 어디서 썼다고 그랬어요? 빌립보서를 어디서 썼다고 그랬어요? 수없이 말씀드렸죠. 어디서? 로마 감옥에서. 그래서 옥중서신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알다시피 그는 그 감옥에서 나올지를 못해요. 그리고 그곳에서 뭐 합니까? 순교하죠. 그는 자신이 그렇게 순교당할 줄 알았어요? 몰랐어요?
아,
알았어요. 아마 알았어요. 그렇죠? 알았어요. 자기가 이 감옥에서는 더 이상 뭐 하지 못한다.
나가지 못하고
나가지 못해. 그럼 뭐 인생 정리할 때잖아요. 그러면. 네? 그리고 그가 생각한 그대로 뭐예요? 그게 주님이 주신 감동대로 그는 그곳에서 이제 순교합니다. 그렇죠? 순교의 제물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여러분 진짜 열심히 달려왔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냥 엉성엉성하게 달려왔습니까?
아니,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사도 바울을 좋아하는 이유, 사도 바울을 우리가 존경하는 이유, 그가 말하는 너희가 나를 본받으라 할 때 니나 잘하라가 아니라 그 말씀 앞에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뭐예요?
아멘.
한 사람도, 저는 그래요. 그 바울의 그 고백 앞에 아이고 지나 잘하지라고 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렇죠?
아멘.
예, 나도 저렇게 달려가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할 만큼 그렇게 뭐 했어요?
아멘.
진짜로 다메섹에서 예수를 만난 그날부터, 그 순간부터 여러분 마지막 로마 감옥까지 지금 이 시간까지 그는 진짜 열심히 달려왔어요.
네,
누가 뭐래도 아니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인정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 그가 예? 나를 본받으라 할 때 니놈아 니를 본받게 써 그 지워 하지 않고 그것을 기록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도 뭐 하신 거예요? 인정하신 거 아니에요.
아멘.
하나님도 인정하신 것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분 뭐가 더 남았어요? 근데 여러분 13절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여기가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끝이라고 말하기 전까지는 끝이 아닙니다.
네.
지금 환경은 끝이에요. 뭐 할 수 있어요?
아무것도
그렇죠? 감옥 안에서 뭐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 아니 말번 말씀드리잖아요. 그 감옥은 지금이야 독서도 하고 뭐 하도 그 불도 없어요. 예? 깜깜하며 그냥 아무 퉁지요. 예? 촛불 켜놓고 했겠지, 그렇죠? 그걸 가지고 거기서 이제 편지 쓰고 하긴 했어요, 그렇죠? 근데 어둠이잖아요, 그렇죠? 예. 누구나 거기서는 뭐 해요? 그냥 에휴 끝났다 하고 포기할 장소지 뭔가를 시작할 장소는 아닙니다, 그렇죠? 근데 사도 바울은요 포기 안 해요. 여러분 이 13절의 이 믿음이 사도 바울로 옥중서신을 쓰게 하셨고, 예?
아멘.
그 옥중서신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는 큰 은혜를 받고 있잖아요.
아멘.
예? 그는 끝까지 그곳에서 뭐해요? 주님이 주시는 그 감동에 따라 그는 일했어요. 그는 그곳에서 그 나름대로의 사역을 계속할 수 있었던 것은 뭐예요? 내가 아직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하고
아유, 내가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제 뭐 순교할 날도 감동은 여기서 못 나간다 하시니까 내가 끝이나 준비 좀 해야겠다. 그렇게 포기하고 주저앉았으면 여러분 빌립보서가 쓰여졌겠습니까?
주여.
에베소서가 쓰여졌겠습니까? 예? 옥중서신이 쓰여졌습니까? 안 되지. 여러분 포기하는 자와는 하나님이 함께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 바울처럼 예, 내가 아직 잡은 줄 내일이 오늘 이 세상에 끝이 온다 할지라도 유명한 사람이 말했죠. 뭘 한다고 그랬어요? 유명한 사람이 말했잖아요. 내일이 이 지구가 멸망한다 할지라도 나는 오늘 뭐 하리라. 네, 그래요.
하나님.
그 말해가지고 그 사람은 유명한 사람이 됐고 그 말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잖아요. 그렇죠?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돼요. 내일이 끝이 와도 나는 오늘 내가 할 일을 해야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해야 되고 나는 할 수 없으나 주님이 하셔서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하루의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멋진 일을 이루어 가시잖아요.
아멘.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이 주저앉았다면 그냥 아이고 감옥이네, 이제 끝이네, 아니라 내가 아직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뭐하고?
아멘.
잊어버려.
잊어버리고
여러분 뒤에 있는 일이 얼마나 대단한 일이요. 엄청난 일이잖아요.
그랬어요.
히스기야가 이제 너 죽는다.
우리나라에
이사야가 오더니 기도는 안 해주고, 아니 선지자가 왔으면 좀 기도는 해주고, 예? 안수기도 좀 하면서 아 당신은 하나님 이 질병이 치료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낫게 하여 주어, 이렇게 좀 기도나 해주고 가지. 그게 아니라 뭐라고 해요?
죽는다.
죽는다.
뭐 기도할 필요도 왜 주님 하나님께서 그 감동 주셨어요. 사도, 여러분 사도는 아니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요.
아멘.
왕의 감정을 따라 얘기하는 게 아니요. 주신 말씀 그대로를 전하고 가는 거예요.
아멘.
진짜 어떻게 보면 좀 야박하지. 근데 야박한 거 아니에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아멘.
너 예언해. 예, 당신이 죽습니다. 그리고 가버리네. 근데 뭐해요? 실망이 아니라 그 말을 듣고 하나님께 향하여 벽을 나스를 향하여 하나님께 기도 막 하잖아요.
음.
그 기도 중에 기도 제목, 기도 내용이 뭐예요?
아멘.
살려달라는 거죠.
내가 한 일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기억하시. 아멘.
여러분 그 기도했어요.
아멘.
여러분 그거 한 일이 대단하지. 여러분 히스기야 대단한 일 많이 했습니다. 그렇죠? 유월절도 회복시키고 옛 나라를 정화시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 그 아버지가 했던 그 망령된 일들을 다 폐어버리고, 그렇죠? 더 나아가서 뭐까지 없앴어요 그때? 우리가 많이 배웠지. 뭐까지 없습니까? 그
제다.
놋뱀, 아 모세가 만들었던 그 민족의 그 유물 아니요? 그것까지 싹 없애버리는, 그렇죠? 와 대단하네. 그 일을 뭐하여? 추억하옵소서.
아멘.
사도 바울이 그렇게 기도했다면 더 많은 기도를 했을 거예요. 그렇죠?
아멘.
내 뒤에 내가 한 일 좀, 근데 그걸 뭐 해요? 아유, 내가 <gasps> 뒤돌아보니까 한 일이 뭐 해?
운동
엄청 많네. 야, 이 정도 했으면 뭐해? 아, 베드로보다도 뭐 했다? 더 많이 했다.
더 많이 했다.
아, 그거 비교해도 많이 했겠지. 아, 그렇잖아요, 여러분. 아, 베드로는 어디만 했어요? 예? 가봤자, 그렇죠? 욥바. 예, 욥바, 사마리아. 예? 그걸 벗어난 적은 없으니까. 그렇게 일한, 그것에서 일한 사람과, 예, 오늘 로마까지 와서 일한 사람과는 다르겠지. 예? 그러면 자기가 비교해도 자기가 조금 낫다라고 생각 얼마든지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내가 누구 어떤 사도들보다도 뭐해? 예?
많이 했다.
했으니까 이제는 아이고 그렇게 이제 했으니까 바쁘게 살아왔으니까 이제는 좀 쉬어야겠다가 아니라 뒤에 것은 뭐하고
네.
잊어버려.
잊어버려. 저는 이 새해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이 너무 감사하다. 만약에 연수가 없었다면, 여러분 연수를 누가 정하셨어요? 시편에 분명히 말해 연수를 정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에 연수를 정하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네.
할렐루야. 그 연수를 정하신 것이 얼마나 감사해요. 만약에 연수가 없다면 내가 얼마나 살지, 그렇죠? 예, 예, 예. 얼마나 <laughs> 그냥 무덤. 근데 연수가 바뀌고 바뀌니까 뭐해요? 아, 좀 새롭잖아요. 할렐루야. 예? 새로운 다짐도 가질 수가 있잖아요. 예? 새로운 다짐도. 그래서 이 연수가 너무 저는 감사해요. 예? 감사해요. 연수를 주신 것이 감사합니다. 뭐 똑같은 하루가 또 되겠지만 그래도 뭔가 다르잖아요. 특별히 오늘은 31일이니까 아, 이게 좀 더 달라. 예? 여러분 그냥 28일이나 뭐 25일째, 아니 25일은 안 되겠다. 27일이나 이때가 예, 마지막 날, 예, 마지막 주일 52주째 드린다고 하면 그때하고 또 31일이 되니까 더 좀 이상하더라고. 더 좀 뭔가 새롭고, 야, 오늘 어떤 말씀을, 이 31일, 이 나는 이 올해를 마지막 보내는 이 날, 예, 함께 모여 예배하는 이 저녁, 이 오후 시간에 무슨 말씀을 전할까 많이 기도했어요. 더 부담되더라고. 같은 뭐 어차피 그날이 그날이지만 그래도 뭔가 새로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제목도 뭐라고 했어요? 영어 썼습니다. Adieu. 왜? 오늘 가면 이제 adieu니까 진짜. 안녕이라는 거죠. 예, 잘 지내라는 의미를 갖고 저는 adieu라고 그래가지고 이거 프랑스어인 줄 알았어요. Adieu가 불어구나 했는데 불어가 아니라 영어더라고요. Adieu. 영어 adieu. 안녕, 잘 지내, 뭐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예, 2023년은 이제 오늘로 뭐해요? 지나가요. 돌이킬 수도 아무리 내가 돌이키고 싶어도 뭐해요? 그냥 adieu요. 그냥 빠이빠이요. 빠이빠이. 예, 빠이빠이 우리 해요. 그러나 우리는 그것이 끝이 아니라 내일에 다시 내가 새로운 푯대를 향하여 갈 수 있는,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우리 뒤에 것은 좋던 것, 나쁘던 것, 슬프던 것, 기뻤던 것, 뛰던 것, 아니면 눈물 흘린 것, 이게 다 뒤로, 할렐루야, 싹 뒤로 다 보내시고 오늘 사도 바울처럼 뒤에 것은 뭐하고 잊어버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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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어버려.
매이지 마세요.
아멘.
매이지 마세요. 잘한 것도 매이지 마시고, 아픈 것도 매이지 마시고, 예, 좀 섭섭한 것도 다 이제는 매이지 마시고.
아멘. 아멘. 아멘.
왜 없겠어요, 여러분, 섭섭함이? 아마 저한테도 섭섭함이 있었을 것 같아요. 예, 그것까지 다 잊어버리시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감사해요. 이 한 해가 바뀌는 게, 이 날짜가 바뀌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왜? 다시 잊어버리고 잊어버리고 다시 푯대를 향하여 뭐 할 수 있는, 나갈 수 있는, 다짐을 할 수 있는 시간이니, 할렐루야. 여러분, 이 시간을 주신 주님, 그 주님께 먼저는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잊어버리고 뒤에 것을 잊어버리고 다시 출발하라고 우리에게 새날 2024년을 허락하고 계시니, 여러분 우리 매이지 마시고 딱 그 뒤에 거, 예?
아멘. 아멘. 아멘.
속상한 거, 아픈 거, 서운한 거 다 잊어버리시고, 할렐루야. 아, 잊어보라고 그랬어요. 잊어버리고. 아, 잊어버려야 돼요. 잊지 않으면요, 그거 매인다니까.
그 매인다니까요. 잊어버려야. 할렐루야. 예? 잘한 것도 잊어버리시고, 예? 그래 더 잘하지. 예? 아니, 여러분 뒤에 것이 잊어지니까 뭐예요? 앞을 향하여 나갈 힘이 생기는 거예요.
아멘.
오늘 사도 바울이 과거에 매여 있었다면요, 뭘 해? 뭐 못하지. 야, 그래 내가 옛날 거. 여러분 우리 사람들은요 항상 뭘 먹고 살아요? 옛날 얘기. 그래서 연세 드시면 항상 나오는 말이 뭐예요? 옛날 말 똑같은 말 또 되짚어해. 왜? 그게 너무 좋았어. 옛날 것이 너무 좋아서. 그래서 군대 갔다 온 사람은 군대 얘기를 뭐예요? 평생에 뭐예요? 우려먹잖아요. 그렇죠? 요새는 좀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렇죠? 예. 왜? 군대에서 할 얘기가 없어. 왜? 고생을 안 하니까. <laughs> 옛날 군대는 뭐예요?
3년
진짜 뭐 평생 우려먹을 뭐가 있어요? 아픔이 있잖아. 고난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힘듦이 있었잖아요. 지금같이 뭐 1년 1년 6개월, 아니 1년 6개월이죠? 예, 18 방위가 아니요. 지금은 방위지만 그때는 방위가 아니고 꼬박 3년을 그렇잖아요. 예? 이야, 3년이라는 시간을 뭐예요? 그 쫄병 때는 얼마나 여러분 힘들었어요. 그렇죠? 예, 그 겨울, 지금은 겨울이도 뭐 낮이도 에어컨 틀어주지 뭐 하지 뭐 옛날에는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렇죠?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 혹한 속에서도 훈련 나가고 그 더위 속에도 그러니 할 얘기가 뭐해? 예?
많죠.
많지, 많지. 그러니까 그걸 평생 우려먹었어요. 근데 지금은 뭐 할 얘기가 없어. <laughs> 왜? 편하니까. 요새는 여러분 쫄병하고 한 방 안 쓴대. 저 누구한테 들었나? 이번에 누구하고 갔는데 그 얘기를 들은 거예요. 옛날에는 쫄병부터 상병, 이렇게 병장이죠, 병장. 예, 병장까지 있는데 지금은 병장반, 상병반. 그게 다 나눠졌대요. 그게 다. 왜? 저 그 위에가 뭐 하니까 고참, 물론 서열 고참이 있어도 같은 뭐예요? 계급끼리 내부만 쓴대. 그래서 많이 좋아졌다, 야. 아니, 거기 상병만 없어도 살만하잖아요? 우리 군대 갔다 오신 분들. 맞죠? 제일 무서운 게 뭐요? 병장 아니요. 누구요? 상병. <laughs> 상병이 제일 무서운 건데 상병이 없는 내무반. 옛날에 꿈도 없지. 근데 지금 그렇대. 그게 무슨 얘기냐면 군대 얘기할 게 있어요. 그렇죠? 예, 군대 한 적도 없지. 여러분, 예, 힘든 게 뭐예요? 삶의 많은 이야기거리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모든 것을 이겨나간 거. 사도 바울이 그거 얘기하려면 진짜 끝도 없어요. 그렇죠? 그 감옥에서 그거 그냥 되짚고 있었으면 그냥 아무것도 못하지. 더 이상 전진이 없었을 거예요. 진보가 없었을 거예요. 그렇죠? 멈춰버렸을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잊어버리니까 할렐루야!
아멘.
전진할 수 있는 힘이 나고 아멘. 내가 가야 할 길이 보이고 아멘. 여러분 과거에 묶이지 마시고 2023년도에 절대로 묶이지 마시고 묶이지 마시고 앞을 향해 여러분 또 전진해 나갈 수 있는, 예, 뒤에 것은 주님이 하셨습니다.
아멘.
아까 우리 찬양했잖아요.
아멘.
주님이 하셨다고. 아멘. 예, 좋은 것도 나쁜 것도 모든 것, 잘한 것도 다 주님이 하셨으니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멘. 아멘.
뒤에 것은 그것을 다 잊어버리고 사도 바울처럼 앞을 향해서 푯대를 향하여. 아멘.
아멘.
14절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위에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뭐하라?
쫓아가.
상 보이십니까?
뭐를 해야죠? 차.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준비된 상 보이십니까? 여러분 달려가서 1등하면 주시는 그 상이 보이십니까?
보이죠?
봐야 뛰어. 예, 예. 공책 3장이 보여야 뭐해? 저 노트 3장 내가 받아야겠다라는 아이는 1등으로 달리기 위해서 뭐해요? 열심히 달리지, 그치요?
아멘.
근데 그거 관심도 없는 친구는 달릴 이유가 없어. 예. 지금부터 한 20년, 20년 훨씬 넘어지 뭐. 제가 장가들기 전이니까. 예, 그때 이제 아이들, 제가 청년 애들 이렇게 좀 했어요. 그때부터 군대가 당나라 군대요. 갔다 오더니 청년이에요. 갔다 오더니 목사님, 전도사님이 그때는 전도사님이 우리나라 군대 당나라예요, 당나라. 왜 그랬더니, 예, 행군을 하는데 다 떨궈진대, 안 간대. 조금 걷다가 주저앉는데. 그럼 옛날 같으면 뭐해요?
어.
구두 그거 워카로 그냥 뭐 맞지, 맞죠? 워카로 맞고 뭐예요? 어딜 안 가? 근데 그때는 이제 그때부터 이제 그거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주저앉으면 그냥 뭐예요? 뒤에서 트럭이 태워가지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많은 아이들이 뭐해요? 꾀부리는 거지. 근데 누가 열심으로 가느냐, 1등으로 가느냐? 뭐 외박 받을 애들. 그거 1등 가면 뭘 줘요? 외박이니 뭐 특박이니 무슨 휴가 뭐 이걸 그것 바라보는 친구들은 뭐해?
끝까지 가야 돼.
그것도 어떻게 1등 해야지 되니까 남들이 안 가도 가. 왜? 그거 받으려고. 여러분 상을 보세요. 상이 보이는 사람은요 주저앉을 수가 없어.
주여.
절대 주저앉지 않아.
아멘.
왜? 상이 있으니까.
아멘.
여러분 푯대가 뭐예요? 그것이 푯대예요. 여러분이 받을 상이 푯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준비하신 선물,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준비하신 상이 있음을 보고 그 상의 푯대를 향하여 여러분 우리 2024년도
네.
잘 달려가시는, 뛰어가시는, 독수리처럼 날아가시는 귀한 축복된 삶을 살아서 1등 합시다. 예, 우리 모든 우리 큰은혜교회 모든 성도님들 우리 다 1등 하실 수 있는, 예, 그 상을 받을 수 있는 귀한 복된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이제 2024년은 이제는 우리는 뒤로 다 안녕, 아주 그냥 잘 있어 하고 우리 2024년도를 활기차게 힘있게 성령의 힘으로 성령의 은혜 가운데 출발하시는 귀한 복된 은혜의 삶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에 오늘 오후 찬양 예배를 통해서 이제 2024년도의 모든 예배에 하나님 승리자로 서 있게 하여 주신 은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여러 가지 진정으로 아버지 다사다난했던 모든 일들 하나님 이제 뒤에 것입니다. 이제 2003년과 함께 이제 두로 다 던져버리게 하여 주옵시고, 절대 묶이지 않게, 손함에 묶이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진정으로 원망에 묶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다 내려 다 잊어버리게 하시고 깨끗이 잊어버리게 하여 주시어서 2024년을 달려가는 일에 절대 뒤의 것이 우리의 발목을 잡는 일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표대를 향하여 부름의 상을 향하여 하나님 잘 달려가는 2024년이 되을 수 있도록 힘 주시고 은혜 주시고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붙잡아 주심에 귀한 축복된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2024년 3년 이제 아버지 하나님 교회의 여러 가지 일, 또한 선교, 베트남 선교를 위하여 많이 아버지 하나님 헌신하시고 수고하시고 아버지 교회를 세우는 일에 수고하신 모든 것 이제 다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오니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큰 상으로 축복하시고 복되게 하심에 귀한 축복이 은혜 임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서 기도 올려 싸움나이다. 아멘.